네, TRUMP 대통령의 아메리카 퍼스트 기조가 이어지면서 미국의 무역 장벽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. 자, 이번엔 멕시코산 토마토에 새로이 관세가 붙여지면서 미국에 오르게 될 이 토마토를 보기가 손쉬워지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네, 멕시코 정부 측은 멕시코산 토마토에 미국이 십칠 점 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한다고 전했습니다. 이는 천구백구십육 년 이후 이십삼 년 만으로 이는 미국 상무부가 지난 이월 멕시코와 맺었던 관세 부과 유예 협정을 더 이상 연장하지 않고 끝내겠다는 통보에 따른 것입니다. 특히 미국의 토마토 농가가 협정 종결을 요구한 데 따른 것인데요. 현재 멕시코가 미국에 수출하는 토마토 시장 규모는 약 이십억 달러 규모로 이는 미국이 매년 소비하는 토마토의 약 절반에 해당하는 공급량입니다. 자, 이제 미국의 관세 부과 조치로 미국 내 토마토 소비자 가격은 삼십팔 퍼센트에서 최고 칠십 퍼센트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한편 멕시코 정부도 자국의 중소 토마토 수출업자들이 수출에 필요한 예치금을 지불하지 못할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. 이는 미국의 십칠 점 오 퍼센트의 관세를 준수하기 위해 필요한 예치금이 삼억 오천만 달러인데 수많은 멕시코 토마토 생산자들이 이런 돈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 문제로 보인다는 분석입니다.